안녕하세요. 주식초짜 러쉬입니다. 네, 오늘은 2020년 12월 1일 12월의 첫 매매입니다. 매매 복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일단 오늘 시황 어땠는지 한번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1.66%로 아주 상승력이 좀 강했고요. 개인은 어저께 좀 샀던 금액을 좀 반납하면서 3,400억 가량을 매도를 했고, 그 금액을 역시 기관이 또 개인이 팔자마자, 기관과 개인은 상당히 좀 적대적 관계인 것 같습니다. 2,600억 원치를 기관이 또 오늘 매수를 하면서 시장은 상당히 또 개미를 털고 가는 느낌으로 가고 있네요. 이렇게 코스피는 2600포인트를 또 넘어서는 기염을 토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0.58% 상승을 한 891.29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개인은 또 코스피에서는 또 개인이 또 1,000억 원치를 샀는데 그 금액만큼 기관이 또 팔았습니다. 아무래도 기관이 코스피 쪽을 팔고, 코스닥 쪽을 팔고 코스피 쪽으로 넘어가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좀 진행을 했고요. 이렇게 시황이 끝나고 나면 전체적으로 오늘 제가 했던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했던 종목들은 어저께 이제 제가 대한해운을 들고 갔었죠. 일단 기본적으로 대한해운을 들고 갔었고, 대한해운을 오늘 이 녀석이 좀 기분 나쁘게 갔죠. 매매를 보시면 제가 어저께 <laughs> 이렇게 계속 요기를 해서 단가를 맞추고 3,000원을 딱 본다고 했는데 이 녀석이 3,000원을 찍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거니 생각하고 이쯤에서 살짝 올라올 때 팔았는데 <laughs> 팔고 났더니 이만큼 올라가더라고요. 제가 여기가 지금 거의 매수 평단가가 한 3,100원 뭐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이거 진짜 짜증나서 <laughs> 진짜.
승질나서 못, 아니 이게 지금 팔고 어떻게 이렇게 5%를 이렇게 또 뜰 수가 있죠? 정말 아무튼 주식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떴는데 다행인 것은 어저께 제가 이제 종가 베팅으로 들어간 에이비프로바이오랑 위지트가 굉장히 좀 좋은 성적을 좀 거뒀습니다. 종근당 바이오까지. 종근당 바이오는 어저께 상한가를 가고 난 다음에, 이것도 좀 아쉬운 게, 종근당 바이오 어저께 제가 상한가 근방에서 어저께 여기에서 사고 한 반 정도를 익절을 하고 나머지를 들고 갔는데, 사실은 오늘 시작하자마자 팔았는데, 이게 이제 털고 또 이렇게, 이건 제가 좀 쫄보여서, 쫄보 기질인 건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또 24%를 추가적으로 더 갔기 때문에, 이건 정말 요거 먹고 좋다고 막 혼자서 아침에 좋아했었는데, 좀 더 추세를 지켜보는 형태가 좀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거는 뭐 아침에 시작은 어저께 종가를 터치하는 라인이었어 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3% 좀 밀리는 3.5% 정도 밀리고 3.7% 밀리고 다시 올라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확실하게 털기가 좀 되지 않았을까. 이때 구간에 물량들도 꽤 좀 터졌기 때문에 제가 이걸 좀 버틸 수 있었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하지만 오늘은 저는 이제 위지트를 어저께 또 들고 왔기 때문에 어저께 위지트 들고 온 거를 차분하게 이제 대응을 했고요. 오늘 어저께 들고 왔던 걸 오늘 좀 팔고 다시 눌림으로 죽여서 여기서 이제 또 요만큼에 또 좀 떨어지다가 또 다시 좀 물량이 나왔길래 여기서 상승을 했다가 좀 삐리하다 싶어서 다시 팔고 다시 진입을 해서 여기서 또 매집, 이 구간에 매집을 했고요. 이 구간 매집을 통해서 매집을 했고 여기서 또 팔고 했는데, 이때 지금 제가 걸어놨던 게 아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 라인으로 제가 매수를 하겠다고 생각하고 걸어놨는데, 이거는 제가 보지를 못하고 있다가 미체결되어 있던 게 장중에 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도 들고 있는데 뭐 한 30만원 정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조금 아쉬운데 내일 한번 다시 추이를 지켜보아야 됐고, 일단 어저께 위지트를 들어가게 된 종목 이유는 어저께 이제 실시간으로 비트코인이 2030만원 정도 수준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가고 있다가 장 후반 시간에 봤더니 2100만 원으로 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이게 비트코인 2100만 원 정도 뜨면 내일 좀 호가가 괜찮을 거다는 판단이 좀 됐었고요. 그래서 아침에 당연히 또 이제 이렇게 시세를 줘서 시세를 주고 눌림목 있을 때 계속 실시간으로 비트코인의 실시간으로 그 가격대를 체크를 했었고, 그 가격대가 한 2100만 원 선이 올라가면 충분히 버틸만 하다는 생각에 이렇게 좀 버텨서 매도를 했고요. 그 이후에도 계속 매수를 한 이유가 가격대를 2100만 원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계속 매수를 했고, 다행히 또 어느 정도 상승 여력이 나와서 또 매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좀 수익이 좀 괜찮게 났었고, AB프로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또 장 후반에 뉴스가 좀 나왔죠. 제가 어저께 시간에서 들어갔는데 장 후반에 정부 쪽에서 계약을 한다, 체결 계약을 했다, 뭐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한 뉴스로 제가 이제 그 뉴스를 보고 했다가 어저께 이제 약간 코리아 타임즈 뉴스라서 이게 좀 신빙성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아침에 좀 한 타임을 봤습니다. 한 타임을 봤다가 그 다음에 바로 쭉 빠지길래 그냥 바로 익절로 그냥 마무리해서 11%로 마무리를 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대한해운을 이렇게 수익이 났기 때문에 다행히 대한해운을 멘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대한해운 멘징을 이제 여기서 멘징을 다 털어냈기 때문에 아침에 또 이것도 반등할 줄 알고 좀 기다렸다가 반 팔고 했는데 또 최저점에서 터치하는 바람에 반 날려가지고 좀 수익 손해가 더 컸는데, 원래 한 10만원대 초반으로 마무리를 할 수도 있었는데 좀 아쉬운 결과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오늘은 한 약 8만원 정도의 수익이 아니라 일연매매, 실현매매 수익을 보시면 이제 10만원 정도. 왜냐면 지금 이게 위지트가 지금 섞여 있어 가지고 실질적으로 계산은 금액은 오늘 10만 3천원의 수익으로 해서 12월 첫날 수익은 굉장히 좀 괜찮게 깔끔하게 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시황을 보시면 이제 아침에는 저는 이제 요렇게 세운메디칼과 아침 이제 평가 그 관심 종목들이 세운메디칼, 셀트리온 헬스케어, 아침에 기준봉이 굉장히 좋았던 곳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였고요. 일단 흔들기가 좀 많이 있어서 저는 접근을 하지 못했고, 그리고 캐몬 같은 경우도 첫 봉이 음봉이기 때문에 접근을 하지 않았고, TNR 바이오 파업이 이제 양봉으로 뽑았는데 어저께보다는 좀 낮게 시작을 해서 접근을 안 했는데, 오후에 다시 이렇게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들어가는 거. 그리고 GH 신소재 같은 경우는 음봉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접근을 하지 않았고요. 추가적으로 CU메디컬을 보고 있었는데 갭 상승해서 적은 양봉과 함께 좀 좋게 떴던 부분이었는데 아쉽게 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고 있다가 기존에 들고 있던 종목들로만 이제 처리를 했고, 오늘 이제 시간 외에서 또 움직였던 게 이제 윤석열 관련주로서 좀 더 움직였던 부분이 있고요. 윤석열 관련주로 직무정지 관련해서 징계위가 열리는데, 징계위가 12월 4일 금요일로 이제 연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내일 다시 이제 뭐 나오면서 아마 이 기대감으로 다시 시간에 보시면 전체적으로 덕성이나 서영캐피탈, 덕성우가인데 일단 1등은 다시 또 서영캐피탈에서 덕성으로 지나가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요런 형태를 보시고 내일 또 관심 종목으로는 살짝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추가적으로 아침에 이제 좀 달렸던 종목들이 이제 있었는데, 핑크퐁 관련해서 뭐였지? 토박스코리아가 아침에 이제 수급이 굉장히 좋게 들어와서 저기 동행방에서도 대부분 토박스를 많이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핑크퐁이 유튜브 채널 개설을 하면서 유튜브 채널을 아마 지금 12월 3일 이제 뭐 핑크퐁 원더스타라는 걸로 채널 개설을 하고 캐릭터도 공개한다고 했으니까 아마 조금 더 남아 있긴 한데, 삼성 출판사, 이제 자회사죠. 자회사 형태처럼 해서 삼성 출판사도 이제 오늘 좀 괜찮은 거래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떴고, 토박스코리아랑 같이 이제 아침에 상승력이 좋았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핑크퐁 관련된 테마였고, 이제 계속적으로 아마 유튜브로 공략할 것 같은데, 현재 지금 유튜브 조회수 1등이 핑크퐁이기 때문에 계속 한 번씩 한 번씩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한 번씩 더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은 코로나 관련된 테마, 현재 지금 우리나라 확진자 수도 아직 잡혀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잡혀 있지 않은 상태에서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 얘기하는 거지만 우리바이오나 제일약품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일단 우리바이오가 1차적인 대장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고 있고, 뭐 화이자는 전체적으로 전부 다 약간 인맥 관련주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확인을 해야 되고, 화이자가 된다고 하면 화이자의 뉴스가 또 뭐가 있었냐면 영국에서 뭐 FDA 승인이 나면 바로 다음 주 정도에 초쯤에 이제 제공을 하겠다라는 뉴스도 좀 나왔기 때문에 아마 좀 다음 주말 한 이틀 정도 더 있다가 아마 뉴스가 더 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렇게 되면 화이자 관련해서는 또 이제 콜드체인은 화이자는 무조건 좋은 유통이 필요하다고 하기 때문에 좋은 냉장 관련돼 있는 대한과학이라든지 뭐 태경케미칼 같은 경우 드라이아이스를 이용해서 하는 형태로 이제 제공을 하거나, 아니면 좋은 유통체계를 갖고 있는 SCD, 현재 지금 SCD가 과열권으로 들어가 있는데 2, 3일 후에 풀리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고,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1등은 캐몬이랑 그 다음에 진매트릭스인데, 아스트라제네카도 아직 한국과 협상 중이다라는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이제 시간 내에서도 뉴스를 보면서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더나 같은 경우에는 뭐 전체적으로 참가자 95.4%의 효능이 나왔다라고 벌써 이제 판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FDA 승인에 따라서 에이피프로바이오나 엔투텍 같은 것들이 모더나의 판권 유통 협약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진행을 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치료제가 개발돼서 나오기 시작하면 CMO 관련돼 있는 위탁생산 업체들도 당연히 컨소시엄으로 해서 동참을 하게 될 것이고요. 각 그 섹터별로 뭐 바이넥스라든지 에스티팜 아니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녹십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계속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시간 외에서 좀 움직였던 것은 병실인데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지금 확진자 수가 잡혀 있지 않기 때문에 이 확진자 수가 계속 늘어나다 조금씩 계속 유지가 되다 보면 병실 부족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고, 거기에 해당돼서는 이제 1등으로는 GH 신소재가 계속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GH 신소재를 필두로 해서 우정바이오 등이 지금 계속 눈치 보기로 계속 오늘은 좀 이제 GD를 잡고 있었는데 보시면 집안을 잡고 있다가 슈팅 한번, 집안을 잡고 있다가 슈팅이 나올지 한번 더 죽어봐야 될 상황일 것 같습니다. 우정바이오는 과열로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과열이 해제되는 시점이 지금 내일 이제 과열 해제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더 눈여겨봐야 될 상품이 아닐까, 종목이 아닐까 <laughs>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오늘은 이제 뭐 제지나 패키지 관련돼 있는 주들이 좀 이제 약간 다지는 모습이었는데, 그래도 갑자기 또 확진자 수가 조금 증가하거나 이제 지금 수능 시험이 이제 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이냐가 가장 큰 대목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그렇게 되면 이제 어쨌든 시험은 치러 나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약간 마스크 관련돼 있는 형태들도 약간은 움직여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계속 지금 이제 나가야 되는 상황에서 한 번 정도는 이제 눌림으로 보여지는데, 아직 수급 없이 눌림으로 보여지는데 대이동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마스크나 손세정제 같은 경우들도 가져가야 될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규주들 움직임에서 박셀바이오랑 피플바이오가 원체 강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상승세는 뭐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는 간암 치료제가 좀 이렇게 재료성으로 봤을 땐 기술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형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강한 것은 뭐 사실이고, 피플바이오 역시 알츠하이머 관련해서도 굉장히 좋은 재료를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짐을 준다고 하면 이제 뭐 이거 서브 트라이앵글 형태의 지표가 나오면 전체적인 일정 정배열로 전환되는 시점에 수급이 약간씩 터진다고 하면 아마 좀 한 번에 또 시세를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12월 첫째 주 첫날 매매를 복귀를 했고요. 오늘도 괜찮은 오늘 하루 스타트가 좋습니다. 좋기 때문에 내일도 더 좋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이고요. 오늘 만약에 뭐 손실을 보셨거나 하시다고 하시면 다시 한번 멘탈 잘 잡으시고 내일 또 좋은 수익으로 날 수 있도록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같이 성투하시고요. 그러면 또 내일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조금 기분이 더 좋은 첫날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